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옥가든 우리 고객님.
만옥가든입니다. 네.
네.
네. 이번에는 요 조끼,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소개를 드려야 되겠네요. 요즘 조끼는 레드 칼라 조끼가 이 푸딩 조끼 되겠습니다. 아주 예쁘죠? 네.
이렇게 너무 귀엽죠?
모양새가. 네. 네. 카라 모습도 너무너무 이쁘고요. 네.
이게 약간 연예인들 드레스 같은 거 요런 모양이잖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네.
저희도 이렇게 린넨으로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그냥 자연적으로 입으셔도 괜찮아요.
네. 네. 네네. 네. 그렇습니다.
자연적으로 그냥 이렇게 세우시던지 그냥 이렇게 하던지 그냥 하고 싶은 대로 또 이렇게 또 이렇게 목선이 또 이쁘신 분은 또 이렇게 시원하게 이렇게 해도 되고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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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상당히 옷이 진짜 멋스럽게 나오고 이렇게 포켓이 약간 누웠어요.
네. 네네. 네네.
피곤해서 누웠어요.
네네.
포켓이. 거기에다가 앞에는 조금 짧고요.
네.
뒤에 쪽으로 이렇게 살짝 넘어갈게요.
네.
뒤에는 약간 우리가 나부랑식으로 조금 이렇게 퍼지면서 한 단 더 입힌 것 같이 이런 식으로 모양을 냈죠.
네. 네네. 네네네.
거기에다가 상당히 이렇게 멋스러워요.
네, 그렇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이즈도 상당히 괜찮고요.
네. 네.
거기에다가 얘는 아무 칼라에도 다 맞춰서 입어도 괜찮아요.
근데 검정에다 입어도 이쁘죠?
네, 저 지금 <clears throat> 그린에다가 그린 티에다가 그냥 이렇게 입었잖아요.
밤색에 입어도 이쁘고. 지금, 네. 네네.
그냥 쉽게 말하자면 한복에다가 저고리 입는 느낌으로 그런 식으로 입었는데 진짜 시원해 보이죠?
네.
진짜.
네네네.
그리고 밑에 그냥 운동화 신고 편하게 진짜 이런 식으로.
네네. 네. 이 푸딩 조끼 되겠습니다.
네.
레드 칼라 푸딩 조끼. 네, 린넨 100% 49,000원 드리고요. 여기 같이 레이어드해서 입은 이 치마, 항아리 치마. 이 항아리 치마는 79,000원 드립니다. 그리고 그 티셔츠는 지금 요술티 입었지 않습니까?
<clears throat>
7부 요술티. 이건 17,000원 드리고요. 머리에 쓴 모시 3배 천연염색 2건. 네, 요거는 29,000원 드리지 않습니까? 네, 네,
사실 요게 약간 포켓이요.
네, 네,
입체적인 거예요. 지금 이렇게 해서 네모나게 해서 박은 게 아니라 여기 이렇게 보면 이렇게 입체적인 그런 식으로 모양이 되고, 여기는 이제 여기 절개하는 쪽에는 이게 상당히 딱 붙은 데다가, 그리고 치마가 또 약간 항아리식으로 해갖고 여기에다 단을 절개를 해서 또 큼직하게 멋스럽게 진짜 여기 보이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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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네, 네, 네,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모양이 진짜 이쁘게 나왔죠?
이렇게 하시면 완벽한 나만의 패션이 되는 겁니다.
네네.
어디도 이런 핏을 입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네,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그 만옥에 맞춤으로 다 입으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 치마를 보면요, 여기 허리선이잖아요.
네, 네,
여기 또 이렇게 약간 절개를 해서 포켓을 만들었어요.
네, 네, 네,
그것도 밑에 또 절개를 해서 밑단까지 있으면서 우리가 이제 뒤쪽으로 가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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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앞이랑 또 달라요. 위쪽에는 또 이렇게 절개를 했어요. 한번 절개를 해서 이렇게 주름이 이렇게 주름 잡게끔 해갖고 상당히, 그리고 이제 또 밑단에 똑같이 이제 앞뒤 똑같이 밑단은 똑같이 있어요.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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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앞뒤가 디자인이 달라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다르게 그런 식으로 하는데 진짜 옷 하나 만들 적에도 앞뒤 다르게 하면서도 진짜 세밀하게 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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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세밀하게, 섬세하게 진짜 너무 이쁘죠.
네. 저희가 여기 이 요술티, 뭐 요술티 같은 게 다 이게 소품으로 이렇게 입는 건 저희가 그냥 거의 원가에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이걸 17,000원에 드리는데 전 24칼라가 있지 않습니까? 지금 영상에 보시면은 네, 영상 쇼츠에 보면 24칼라가 있습니다. 지금 17,000원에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조끼를 입거나 민소매 원피스를 입거나 이렇게 해서 레이어드해서 입으실 적에는 아주 최고다. 이렇게 5, 6, 7 사이즈가 다 이렇게 그렇게 입으시면 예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 티셔츠만 입고 나가기는 좀 뭐 배가 이렇게 나온 부분이 표가 나거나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조끼를 걸치거나.
그럼요. 조금 아니 나가고 나더라도 불편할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네네네.
상당히. 그래갖고 요런 거 하나 편하게 이런 거는 멋스럽기도 하지만 시원하기도 하고 진짜 얘는 두 가지 역할을 해요.
그렇죠. 네,
세 가지 역할하고 멋스러우면서도 시원하면서도 편하면서 진짜 너무 좋죠.
네, 네네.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나만의 패션입니다.
네네.
어디도 없는, 누구도 입은 사람을 볼 수가 없는 나만의 패션, 아주 착한 가격으로다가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죠. 맞아요. 네네. 맞아요.
네. 이제 오늘이 현충일이고 이제 주말, 저희는 주말 이제 금, 토, 일을 휴무로 하기 때문에 네, 뭐 3일 연휴가 되고 그러는데 이런 거 구매하셔 입으시고 시원한 여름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니 우리가 연휴가 꼈다고 그래갖고 또 그래도 빨리 해야 돼.
네네. 네.
이런 애들은 수량이 없어요.
맞습니다. 수량이 없습니다.
예, 이런 애들도 지금 우리가 이제 다른 애들 자꾸 신상이 나오는 바람에 똑같은 애를 매번 낼 수는 없거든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이게 이렇게 수량이 없는 애들은 지금 우리가 하잖아요.
네.
할 적에 빨리 주문하시는 게 저기 좀 나을 거예요.
네. 네, 그렇습니다.
진짜 뭐 요런 것도 진짜 뭐.
그렇습니다. 네, 푸딩, 조끼, 항아리 치마 이렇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고맙습니다.
네, 안녕.
감사합니다.